in타로TV.
안녕하세요. 해인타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2월 상반기 재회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실 거예요. 내가 그리워하고 있는 사람과 2월 상반기에 재회가 가능한 건지, 또는 재회가 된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하고 오랫동안 잘 갈 수 있을지, 재회가 되기 전까지 나에게 연락이 올지, 아니면 내가 또 해보는 게 어떨지, 내가 생각하고 있는 사람의 마음이 어떤 건지, 그런 것들을 두루두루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실 거예요. 혹시나 나에게 재회운이 없다면 또 새로운 인연이 나타날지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항상 준비되어 있는 것처럼 1번에서 4번까지의 번호가 있습니다. 그 번호를 잘 기억하시고 마음속 깊이 하나를 선택하시면 하나씩 하나씩 리딩해 드리겠습니다. 마음속 깊이 정하셨을 거라 생각하고 1번부터 리딩해 드리겠습니다. 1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1번에서는요, 나와 상대방과의 어떤 관계 속에서는 지금 믿음이 상실이 되어 있는 게 나오세요. 그리고 상대방이 너무 배려 없이 자신의 스케줄대로, 자신의 마음대로, 또 그러면서도 좀 화가 나 있는 일이라든가 지금 여러 가지 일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거로 보여주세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에게 스트레스를 받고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있다 보니 일방적인 통보도 있었을 거로도 보여지세요. 그러는 과정에서 나도 굉장히 지치고 굉장히 스트레스 받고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내 스스로도 마음의 정리를 하신 부분도 있다고 나오세요. 하지만 시간이 지남으로써 또 보고 싶기도 하고 그 사람이 어떻게 지내나 하는 그런 모습 때문에 시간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여진다고 나오시거든요. 그렇지만 내가 아무리 참고 인내하고 다시 이 사람과의 관계를 이어가려고 한다고 하더라도 재회가 된다 하더라도 내가 잘 이 사람하고 풀어갈 수 있을까 하는 굉장히 예민함이 나에게 있다라고도 보여지세요. 그리고 지금 여러 가지 주변 상황들이 아직 풀려 있는 부분들이 아니시기 때문에 재회가 상반기에는 어려울 수 있다 이렇게도 보여지시거든요. 그런데 이쪽에서도 보시면은 상대방의 마음, 상대방이 나를 생각하는 속마음이 어떤 건지를 본 건데요. 어린애 같은 모습도 있지만 지금 현재 현실적인 부분들, 이런 부분 때문에도 굉장히 스트레스 받은 속에서도 많이 지켜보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나오세요. 여기에서도 좀 이기적인 면을 보이세요. 상대방은 내가 그래도 기다려주겠지, 그래도 나를 맞춰주겠지, 참아주겠지 하는 약간은 안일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언제라도 돌아가면 아니면 언제라도 연락이 된다면 내가 받아줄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면이 좀 있다라고 나오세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급하거나 떠나면 어떡할까 이런 마음들이 지금은 없는 거로 보여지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두 분의 어떤 관계성을 본다면 갈등하고 이어지는 부분들이 없다 이런 부분들도 있으세요. 내가 기다린다면 한편으로는 잠깐의 만남이 이루어질 수는 있다라고는 보여지세요. 하지만 결국에는 나에게는 마음의 상처만 남을 수도 있는 거로 나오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민이라든가 어떤 생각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연락이 와서 다시 이어지고 다시 즐거움을 찾으려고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나에게는 다시 재회가 돼서 만나서 새롭게 시작한다는 것이 어렵다라고 보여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2월 상반기에 재회운도 좀 없을 수도 있지만 다시 재회를 한다 하더라도 다시 돌아가셔야 되고 다시 반복이 되셔야 되는 부분 때문에 나에게 이렇게 화병처럼 화도 많이 나고 힘들 수 있는 힘든 사랑을 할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다시 시작을 해서 다시 이 사람하고의 어떤 인연을 이어가는 것보다는 새로운 인연을 만나서 처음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 더 낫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라고 나오세요. 마음을 완전히 깨끗이 비우고 새롭게 연애적인 부분에서 시작한다라고 나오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마음을 비우고 생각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보여주세요. 상대방은 나를 생각하는 마음이 어떨 때는 저 사람은 왜 나를 믿지? 하실 수 있지만 그것은 내가 보여주는 어떤 끈기 있고 또 이렇게 변함이 없는 그런 모습에 막연한 기대감이라든가 이런 것을 상대방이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시거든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내 자신이 좀 단호함이라든가 확실하게 이건 이거 아닌 건 아닌 거를 확실한 의사표명을 해주시는 것도 두 사람의 관계에 더 도움이 되실 수 있는 거로도 보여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조언을 드리자면 재회를 막 그립고 생각한다기보다는 처음부터 다시 한번 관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고 새롭게 정립을 한번 해보시는 것이 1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실 수 있다라고 나오세요. 무조건 끝내라는 의미는 아니지만 새로운 인연에 대한 생각도 좀 하면서 한 가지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 세 가지도 생각을 하면서 다양한 생각을 해보시는 것이 더 좋을 수 있다라고 나오세요. 연락이 오는 거라든가 이런 것도 많이 인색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오히려 이 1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힘든 사랑, 힘든 인연이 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새로운 시작을 선택하는 것이 더 좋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주세요. 자, 여기까지 1번의 리딩이었습니다. 자, 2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2번에서는요, 나의 모습은 굉장히 상대방한테 포용해주는 누나 같고 엄마 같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세요. 상대방은 약간은 어린애 같은 면은 있지만 그래도 유머러스하고 나에게 재미있게 잘 해주려고 했던 사람이다라고 나오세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내가 바라보는 어떤 남자의 이상형이라든가 이런 거는 대화가 잘 되고 어떤 이상형이 좀 맞고 이런 사람을 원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상대방의 모습에서는 동생 같은 이미지가 좀 더 강하니까 좀 믿음이라든가 이런 게 좀 더 부족할 수 있었다라고 나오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관계성에 있어서는 한쪽으로 기울어진 관계가 되셨을 수도 있는 거로 보여지세요.
그래서 두 사람의 관계가 약간 권태기처럼 사이가 좀 멀어진 그런 부분도 있다, 이렇게도 보여지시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내 마음에서 다시 만나볼까 아니면 재회가 될까 궁금하시고 그 사람에게 관계를 다시 연락이라든가 이어갔으면 하는 바람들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는 하세요. 그런데 이 상대방한테서 연락이 오기를 바라는 것은 좀 어려울 수 있다라고 보여지시거든요. 기대가 깨지고 상대방이 연락이 와서 우리가 재회가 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신다는 것은 어려울 수 있고 시간이 좀 많이 지연될 수 있는 거로 보여지세요. 2월 상반기에 재회가 되려면 내가 움직이셔야 되는 게 나오세요. 조금 자존심 상하고 이 사람하고 다시 이어지는 거 한다면 잘 될까 하는 여러 가지 마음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만나고 싶고 재회를 하고 싶다면 내가 연락을 하고 내가 먼저 다가가야지 전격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다시 재회를 할 수 있는 운이 있다라고 나오세요. 상대방도 내가 싫거나 하는 부분은 아니지만 친구를 좀 많이 좋아하고 여러 모임이라든가 여러 관계를 계속적으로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가끔씩 지적을 하거나 못마땅하게 어떤 이야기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나에게 실망하고 힘들고 대하기가 어려웠던 점도 상대방한테서 나타나기도 하세요. 한마디로 잔소리 이런 거를 좀 적게 하신다든가 하는 것이 재회를 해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관계가 되실 수 있는 거로도 보여지시거든요. 상대방이 생각하는 나의 마음은 항상 예민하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도 자신이 힘든 부분을 좀 이해를 못 해주신다는 생각도 있기는 한데 지금은 많이 그리워하고 또 보고 싶은 마음도 있다라고 나오세요. 그렇지만 연락을 하거나 하는 용기가 없는 부분도 있다, 이렇게도 보여지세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상대방한테 내가 연락을 해서 또 어떤 새로운 변화 이런 것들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새로운 인연을 만나려고 새로운 인연을 한번 만나볼까 하는 마음이 있어도 그것은 생각으로만 그칠 수 있다라고 보여지시고요. 지금의 내가 생각하고 있는 사람과는 하나씩 하나씩 계획을 세워서 내가 먼저 연락을 한다면 상대방이 받아들여지면서 새로운 변화가 올 수 있다라고 나오시거든요. 지금까지의 어떤 행동 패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내 자신이 더 용기를 내서 먼저 연락을 해보는 것이 좋겠다라고 나오세요. 급하게 서두르실 필요는 없다라고 보여지시고요. 충분히 생각해 보시고 또 그렇지 않다면 내가 많이 상처를 받아서 힘든 점도 있기 때문에 내가 연락을 먼저 하는 게 싫으시다면 기다려 보시는 것도 문제되는 거는 없다라고 나오세요. 하지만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러시기 때문에 상반기 안에 재회를 하고 싶으시다면 내가 먼저 움직여야 빨리 변화가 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시는 거예요. 뭔가 발전이 되려면 확실한 대화, 그냥 어정쩡하게 넘어가시는 것보다는 관계를 다시 만나게 됐을 때는 명확하게 해서 간다면 새로운 변화가 오고 좋은 관계로 발전이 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도 보여지세요. 내 자신의 성향 자체가 일편단심이고 크게 변화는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미련이나 이런 것이 없게 내가 최선을 다해서 만나고 싶은 마음을 드러내고 연락을 먼저 해서 적극성을 좀 보이신다면 재회가 돼서 좋은 관계로 발전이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세요. 내가 먼저 움직이는 것이 자존심 상하고 힘들 수는 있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자존심 뭐 필요 있냐, 자존심 부려서 뭐가 소용이 있겠느냐, 좀 편안한 마음을 좀 갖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는 보여지시거든요. 어쨌든 결과 자체에는 전격적으로 내가 움직였을 때 한번 용기를 내봤을 때 좀 답답했던 것들이 열리는 그런 상황들이 나오시기 때문에 기대해 보시고 도전해 보시고 그 다음에 생각하자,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해 보신다면 어떨까 생각이 드세요. 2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재회를 응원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2번의 리딩이었습니다. 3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3번에서는요, 나의 모습에서 되게 원칙적이고 또 FM적인 사람이고 또 연애를 함에 있어서도 오랫동안 친분을 쌓아오고 그러면서 믿음을 하나하나 쌓아서 연인으로 만드는 그런 스타일로 보여주세요. 조금은 융통성이 없으실 수도 있는 사람이다 라고도 보여주세요. 그런데 상대방조차도 어떨 때는 내가 재회를 하고 싶은 그 사람의 모습도 굉장히 고지식하고 나와 닮은 꼴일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 보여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소통이 잘 되고 사이가 좋을 때는 대화도 잘 되고 재미있고 또는 사회의 전반적인 어떤 상황들, 시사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서로 동지처럼 소통이 잘 되고 이러시는 부분들도 있지만 어떤 알콩달콩하거나 이런 부분들은 조금 부족하셨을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연인과 친구 사이의 경계가 분명하지 못해서 갈등 속에서 연애 부분이 좀 어려웠던 거로도 보여지시거든요. 그리고 상대방이 좀 냉철하고 차가운 면들, 표현을 잘 해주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나도 또한 적극성을 보이기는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두 분이 어떤 대화 단절이라든가 소통이 안 돼서 좀 헤어지신 그런 부분으로도 보여지세요. 관계가 분명히 끝난 것도 아니면서 어정쩡한 관계에 단절이 있었기 때문에 늘 또 상대방이 엄청 바쁘거나 또 자신의 일에 집중하다 보면 내 스스로가 외롭고 힘들었던 그런 면도 있었다라고 보여지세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두 분의 관계가 멀어졌었다라고도 보여지시는데요. 2월의 상반기 안에 우리가 만날 수 있을까에 있어서는 소통을 통해서 이럴 때는 카톡도 될 수 있고요. 문자 메시지도 되실 수 있으세요. 또는 친구들 속에서 관계에서 건너 건너서 연결이 된다든가 하실 수 있는 부분들도 있으시거든요. 그런데 정말 친구같이 그러면서도 내 스스로가 좀 더 편안하게 상대방한테 다가가는 그런 관계로 발전 가능성까지도 보여지시거든요. 연인의 모습보다는 정말 친구 같은 애인, 굉장히 편안하고 좋은 관계로 갈 수 있지만 이게 또 시간이 지나다 보면 친구인지 연인인지 모르는 약간 모호한 관계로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좀 명확한 구분이 필요는 하다, 이렇게는 보여지세요. 하지만 이 마지막에 심판이라는 카드 자체가요, 내가 뿌린 대로, 내가 진짜 한 대로 거두는 카드기도 하시거든요. 결과적으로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상대방이 나에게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렵게 만들거나 나를 외롭게 만들거나 했다 하더라도 내가 이 사람을 못 잊고 이 사람만 생각하면서 좀 기다려주고 필요한 게 있다면 도움도 주면서 기다려주신다면, 내가 좀 희생하는 마음으로 있다면 재회는 가능하신 거로 보여지세요.
좀 멀리 가 계실 수도 있고요. 약간 장거리 연애처럼 굉장히 뭐 이렇게 집착을 한다든가 이런 것이 아니라 좀 편안한 관계로 발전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도 보여주세요. 상대방이 나를 생각하는 어떤 마음에 있어서도 이 사람은 되게 고지식하고 항상 그 자리에 있을 것 같은 그런 사람으로도 보시고요. 나를 기다려줄 거다라는 생각도 하고 계세요. 그러면서 약간은 흑심도 좀 있을 수 있고요. 보고 싶기도 하고 그냥 한번 확 그냥 다가가 볼까? 아니면 내가 연락도 해볼까? 하는 그런 마음도 있기는 하세요. 하지만 자기의 어떤 자신감이 아직은 상대방이 좀 떨어져 있고 자신의 할 일을 좀 마무리한 후에 내가 연락을 해봐야지 하는 게 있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연락에 있어서는 지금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좋겠다라고 나오시고요. 2월의 상반기 안에 연락이 와서 만남이 이루어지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보여지세요. 자, 앞에 부분과 뒤에 부분을 봤을 때도 재회를 해서 이 사람하고 관계를 지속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그냥 떠나가는 게 좋은지를 뽑아본 건데요. 이거는 사랑하는 마음들, 어떤 소통이 안 됐던 것들을 소통을 해 나가면서 천천히 발전을 시키는 거라면 새로운 인연에 대해서는 물론 변화가 와서 새로운 인연이 나중에는 올 수는 있지만 이 단순 비교만 봤을 때도 새로운 인연에 대한 거는 머릿속에만 좀 그래 보면 어떨까 하는 마음이 있을 뿐이지 행동으로 일어나지는 않은 것으로도 보여지시거든요. 그래서 나는 일편단심 내가 기다리고 있는 사람과의 관계를 좀 더 발전시키고 사랑하는 마음이 지금 있기 때문에 이어지기를 바라고 그렇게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도 보여지세요. 뭔가 행동력이 있고 또 소통이 되는 그런 컬러의 색깔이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재회 이후의 관계는 좀 더 편안하게 안정적으로 가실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세요. 상대방이 너무 예민하고 차가운 면, 냉철한 면 때문에 내가 좀 힘들고 어려울 수 있지만 그 부분만 좀 내려놓으신다면 그래도 보수적이면서도 책임감도 강하고 이 사람 저 사람 막 만나는 스타일도 아니시기 때문에 오히려 나에게는 편한 상대가 되실 수도 있는 그런 사람이세요. 나 또한 연애에 그렇게 활발하고 연애를 즐기는 스타일은 아니시기 때문에 급하게 돌아가는 연애보다는 천천히 친구처럼 가는 친구 같은 사이의 연애가 나에게도 잘 맞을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분이 아직도 그립고 놓치고 싶지 않다면 연락이 왔을 때 좀 친절하게 잘 받아주실 거라고 보여지세요. 그러면서 잘 이어갈 수 있는, 그 이후로도 오랫동안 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먹고 본인이 하고 있는 일에 좀 더 집중하는 시기를 갖고 있다면 연락과 또 그 이후의 재회도 또 순조롭게 잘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세요. 그래서 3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좀 기다림이 지루할 수는 있지만 기다리신다면 자연스럽게 흘러가시는 부분으로 나오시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2월 상반기를 기다려 주시는 게 더 좋겠다라고 보여지세요. 자, 여기까지 3번의 리딩이었습니다. 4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4번을 선택하신 분은요, 두 사람의 어떤 관계에서는 여기서도 내가 보수적인 그런 면을 보이시는 게 나오시거든요. 하지만 상대방의 어떤 모습은 굉장히 활발하고 활동적이고 또 자유분방하고 그러신 부분들이 좀 있으세요. 과거에 두 사람의 어떤 관계에서는 잘 밸런스가 잘 맞춰지고 좋은 관계였고, 또 내 자신이 잘 맞춰주고 상대방을 많이 배려했었던 그런 모습이 보이시기는 하세요. 하지만 상대의 어떤 자유분방함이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내 자신이 좀 답답하고 여러 가지로 어려웠던 점이 있었을 거로도 보여지시거든요. 그리고 상대방이 친구를 너무 좋아하고 나에게 올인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모습 때문에, 또는 무뚝뚝하고 좀 다정하지 못하는 그런 면 때문에 내 자신이 많이 힘들고 어려웠었다라고 보여지세요. 하지만 지금은 어떤 관계가 좀 답답하게 묶여져 있고 어려워져 있고, 또 상대방은 나를 생각하는 것 같지 않고 그러면서 그냥 자유롭게 떠나간 모습, 이런 것들이 좀 보여지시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나는 이 사람을 많이 그리워하고 생각하고, 또 이제는 다시 만난다면 더 잘해줄 수 있을 것 같고 하는 마음이 지금 현재는 드시는 거로 보여지시는데요.
이 사람하고의 어떤 상반기의 재회적인 운은 좀 없다라고 보여지시고요. 새로운 인연, 친구 같은 사람이 새로운 인연으로 들어와서 새로운 기회가 나에게 생길 수 있다라고 보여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한 번 정도는 내가 마음을 좀 생각해 보시고 내가 꼭 이 사람이어야 하느냐라는 생각도 좀 해보실 필요가 있으세요. 상대방은 나에게 표현이 거의 없었다고 나오시고요. 어떨 때는 되게 편안하고 좋은 사람이기는 하지만 연락이 오는 것은 없다라고 나오시거든요. 그렇다면 내가 연락을 해야 하는데 내가 연락을 했을 때 상대방이 받아주는 모습은 없으세요. 상대방이 좀 잘 받아주고 하지는 않을 수 있는 게 있어서 굉장히 마음적으로도 힘들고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은 있다라고 보여지시거든요. 그런데 상대방이 나를 생각하는 마음에서는 항상 나를 좀 배려하고 나에게 잘해준 사람이다라는 생각은 있지만 일시적인 어떤 마음들이 있고 변덕스러운 마음이 자꾸 생기기 때문에 또 어떻게 하다가 연락이 되고 만남이 있다 하더라도 계속 반복적으로 돌아가시는 것 때문에 결국은 관계가 이루어지기는 어려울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이 사람하고 계속 만나서 이 사람하고 계속 간다면 나한테는 마음의 상처 또 힘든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좀 답답함이 계속 생기는 그런 모습으로도 보여지시거든요. 그런데 새로운 인연하고의 어떤 관계에서는 내가 좀 흐트러졌던 생활 자체가 규칙적으로 돌아오면서 뭔가 새롭게 출발하고 발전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나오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반기에 재회를 기다리시는 것보다는 2월 상반기 동안에는 새로운 인연으로 인한 나에게 희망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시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상반기 동안에는 내 마음을 정리하는 시간으로 가지시면 어떨까 보여지세요. 그리고 새로운 인연과의 관계를 어떻게 하면 잘 끌어갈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시는 것이 오히려 더 밝은 미래를 생각할 수 있는 길이다라고 생각이 드시거든요. 내 자신이 계속 바꾸고 내 자신이 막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떤 시기에 결정을 하고 어떤 선택을 해야 한다면 과거의 인연보다는 새로운 인연이 나에게 더 좋은 인연이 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도 보여지세요. 과거의 인연에 연연하다가 보면 계속 힘들고 마음의 상처만 계속 반복이 되면서 내 스스로가 굉장히 지치고 굉장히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도 보여지시기 때문에 좀 단순하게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지세요. 그래서 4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좀 판단, 결정을 내리셔서 새로운 인연을 만나고 또 새로운 인연이 들어온다면 그 사람하고의 관계를 이어가는 것이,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 훨씬 더 밝고 좋은 길이다라고 나오세요. 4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밝은 미래를 위해서 마음을 좀 편하게 내려놓으시고 또 다가오는 새로운 사람이 없는데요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으세요. 하지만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는 변화가 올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좀 마음 비우시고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좀 더 전념하시고 또 외국어나 이런 것도 좀 공부도 하시면서 변화를 주신다면 정말 좋은 미래가, 정말 좋은 연애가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시거든요. 마음을 내려놓고 화이팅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4번의 리딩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1번부터 4번까지의 리딩을 보셨는데요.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여러분들이 정말 행복한 연애를 하시기를 저 해인타로가 바라겠습니다. 항상 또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해인타로가 항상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